오라버니는? 너 찾으러 갔는데 못 만났어?
나한테 화가 많이 났나 봐. 가버렸어. 화령이 너도 화 많이 났지? 말도 안 하고 가고 잠도 못 자고 기다리게 하고. 미안해, 화령아.
이제 그만 오라버니 놔주면 안 돼?
화령아,
멀쩡히 살아있으면서 죽은 걸로 해달라. 오라버니를 거짓말쟁이로 만들더니 몇 년 만에 나타나서는 뭐? 태평이? 그동안 오라버니가 어떻게 산 줄이나 알아? 너희 아버지 죽인 강도 잡으려고 목숨 걸고 자기 밀매단을 쫓았어. 그쯤 했으면 이제 오라버니도 오라버니 인생 살 수 있게 그만 놓아줘야 하는 거 아니야? 또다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서 여자인 거 감추고 분원에 들어가면 오라버니가 어떨 것 같아? 오죽 걱정이 됐으면 분원을 따라 들어갔을까?
그건 호위무사가 됐다고.
오라버니를 그렇게 몰라? 내가 알던 정이 너는 솔직하고 당당하고 누구를 속이는 아이가 아니었어. 그런 네가 이름도 바꾸고 여자임을 숨기고 분원에 들어가서 모두를 속이는 거짓된 삶을 살고 있다니, 너한테 정말 실망이다.
화령아, 그건
오라버니는 무조건 네 편을 들겠지만 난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 서운해도 할 수 없어.
화령아.
행수어른 나오실 시간이야. 그만 가줄래?